다음 수 중에서 절대값이 가장 큰 수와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의 곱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. 절대값이라는 건 각각의 부호를 뺐을 때의 그 모습으로 가장 큰 거, 작은 거 보라는 거예요. 자, 절대값만 쓰자면 부호를 다 빼세요. 이렇게 부호를 다 뺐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서 제일 큰 거, 작은 거 찾아봅시다. 자, 제일 큰 거를 찾으려고 봤더니 여기 분수들이 굉장히 많아요. 당연히 진분수는 큰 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자, 여기 대분수는 한번 우선 바꿔보면은 이거 아니고 일과 삼분의 이. 그리고 이거 바꿔보면은 사와 이분의 일. 딱 봐도 사와 이분의 일이 제일 크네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절대값으로 봤을 때는 가장 큰 수였구나를 찾을 수가 있었고요. 가장 작은 수는 당연히 진분수 중에서 찾는 게 맞겠죠. 일도 안 되는 숫자인 거니까요. 이 중에서 삼분의 사분의 삼과 삼분의 일을 비교하려면은 통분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이 숫자는 십이분의 구, 십이분의 팔이 되겠죠. 더 작은 건 바로 삼분의 이를 절대값으로 가지는 삼분의 이였습니다. 자, 이 두 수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와 곱하기 삼분의 이를 해야겠죠. 괄호는 필요가 없었네요. 자, 마이너스는 하나 있어요. 마이너스 홀수개니까 와야 되고요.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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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삼만 남네요. 그렇게 해서 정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